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마음과 또 정성과 뜻과 그 힘을 다하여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태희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은 흠이 있거나 악질이 있는 소나 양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성읍 안에서나 당신들 가운데서 남자이든 여자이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눈에 거스리는 악한 일을 하여 그의 언약을 깨뜨리고 다른 신들을 찾아가서 섬기며 내가 명하지 않은 해나 달이나 하늘의 모든 천체에 엎드려 절하는 사람이 생길 것입니다. 이런 일이 당신들에게 보고되어 당신들이 알게 되거든 당신들은 이것을 잘 조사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서 이런 역겨운 일을 한 것이 사실로 드러나면 당신들은 남자이든 여자이든 이런 악한 일을 한 사람을 당신들 성문 바깥으로 끌어내어 돌로 쳐서 죽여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을 죽일 때에는 한 사람의 증언으로만 죽일 수 없으며 두세 사람의 증언이 있어야 합니다. 죽일 때에는 증인이 맨 먼저 돌로 쳐야 하고 그 다음에 모든 백성이 뒤따라서 돌로 쳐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 이런 악한 일을 당신들 가운데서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당신들이 사는 성 안에서 피 흘리는 싸움이나 서로 다투는 일이나 폭행하는 일로 당신들에게 판결하기 어려운 분쟁이 생기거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그 사건을 가지고 올라가서 제사장인 레위 사람과 그때의 직무를 맡고 있는 재판관에게 가서 재판을 요청하면 그들이 당신들에게 그것에 대한 판결을 내려줄 것입니다. 당신들은 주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당신들에게 내려준 판결에 복종해야 하고 당신들에게 일러준 대로 지켜야 합니다. 그것은 당신들에게 내리는 지시와 판결은 그대로 받아들여서 지켜야 합니다. 그들은 당신들에게 내려준 판결을 어겨서 좌로나 우로나 벗어나면 안 됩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는, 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관의 말을 듣지 않고 거역하는 사람이 있으면 죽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이스라엘에서 그런 악한 일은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그러면 온 이스라엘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며 다시는 아무도 재판 결과를 하찮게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 측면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을 흠이 있는 제물로 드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이 발견되어지면 그 사람을 돌로 쳐서 죽여라, 이러한 말씀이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 재판관의 말씀, 재판관의 그 판결에 절대로 복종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 제가 오늘 제목을 하나님은 온전히 사랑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을 택했습니다. 이 제목을 택한 이유는 실제로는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고 이러한 태도를 취해라 라고 하는 측면인데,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그의 백성인 우리를 먼저 온전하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또한 우리도 하나님께 대하여 온전한 사랑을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먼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측면에서 오늘 제목을 하나님은 온전히 사랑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혹시 흠이 있는 그러한 제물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지 아니하고 차선으로 여기는 그러한 의미가 있겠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텐데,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남는 것, 그리고 또 어, 자기의 어떤 열정 중에서도 어, 하고 남은 것들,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분량이나 어떠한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뭐 일례로 헌금을 드린다고 할 때에 우리가 한 달 동안 살아, 살고서 남는 것, 그것이 남으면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렇지 않으면 못 드리고, 혹시 이러한 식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혹은 또 우리의 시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먼저 보낼 것들을 시간을 보내고 나중에 남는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릴게요. 이러한 시선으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원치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 앞에 우선적으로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또 우상 숭배하는 자가 발견되어지거든 그 사람을 두세 증인에 의하여 동일한 그러한 것들이 확증이 되어졌을 때 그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죠? 아, 우상숭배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치 않는 모습으로 아, 살아가는 모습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가 다른 우상에게 절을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면서 섬기기를 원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토록 우리, 우리만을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 자신을 위하여 십자가에 그 아들까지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해 주셨는데, 우리 역시 그러한 사랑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우상을 섬긴다면 하나님 너무너무 마음 아프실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우상 섬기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사주팔자를 보는 그러한 점쟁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의외로 크리스찬 안에서도 그러한 사주를 본 것 때문에 뭐 점쟁이가 이렇게 하지 말랬다, 혹은 이렇게 하라고 했다, 이런 얘기 때문에 마음을 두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정말 원치 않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전한 마음을 드리는 것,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바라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깊이 알고 다른 곳을 마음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신앙을 갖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각 성읍에서 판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에 중앙성소로 가서 그 제사장과 그리고 재판관에게 그 판결을 맡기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요. 그리고 그 판결 결과에 따라서 마음에 혹시 아쉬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절대적으로 복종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삼심 제도가 있죠. 아, 지방 법원에서 또 고등법원으로, 그리고 고등법원에서 대법원으로. 그래서 어, 마지막 대법원에서의 결정은 어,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우리가 범, 어, 항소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지요.
어, 정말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때로는 어, 판결하기 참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중앙성소에 가서 판결된 그런 모든 판결은 하나님께서 판결해 주신 것으로 알고 거기에 대해서 순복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참다운 태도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진정한 재판관은 오직 하나님뿐이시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그 말씀을 내가 끝까지 붙들고 또 살겠다. 그 말씀은 혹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니, 하나님의 또 결정이니 내가 그것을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러한 태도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억울한 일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최종 재판관이 되어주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눈물, 또 우리의 모든 억울함을 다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고 또 하나님 주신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순복하고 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남편이 아내에게 아, 내가 당신에게 모든 것을 줄 수 있지만 내 마음만큼은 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혹시 얘기를 한다면 정말 그 남편은 그 아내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일까요? 절대 아니죠. 마음을 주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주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마음과 또 정성과 뜻과 그 힘을 다하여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기를 작정하고 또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그 사랑을 더욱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고 또 돌아보고 또 그 사랑에 합당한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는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힘입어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여 주셨기에 우리 역시 그렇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심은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주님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과 그렇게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이 옳은 분이심을, 또 하나님이 우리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 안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신실하신 손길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앞서서 생각하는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고요. 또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신 분임을 끊임없이 인정하고 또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면서 우리가 앞서 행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또 하나님과 보조를 맞춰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승리의 날, 또 그런 기쁨의 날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샬롬.